요한복음에서 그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는 그분께서 하늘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고 그 영광을 누리시는 이야기입니다. 씨앗이 땅에서 썩어 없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씨앗이 죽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의 싹이 텄다고 말하듯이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패배가 아니라 승리이며 땅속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오묘한 십자가의 여정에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 닥쳐오는 모든 일을 아시고 앞으로 나서시며 그들에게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나자렛 사람 예수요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나다 하실 때 그들은 뒷걸음치다가 땅에 넘어졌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나자렛 사람 예수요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다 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들은 가게 내버려 두어라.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 배신자 유다는 로마 군대와 성전 경비병을 끌고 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군대는 그리스 말로 스페이라고 하는데 군사 200명 규모의 부대인 마니플루스나 600명 규모의 보병대 코호트를 지칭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 한 분만 체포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숫자입니다.
한편 성전 경비병은 예루살렘 성전 경내의 질서 유지를 위해 종교 지도자들이 파견한 이들입니다. 그러니 키드론 골짜기 건너편 정원에는 예수님과 제자들 주변으로 사랑받던 제자의 타락, 로마 제국의 폭력적인 힘, 종교 지도자들의 적개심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하신 첫 번째 말씀은 누구를 찾느냐 였습니다. 거대한 악의 세력에 에워싸였을 때 밀려오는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악의 세력으로부터 몸을 숨기거나 사시나무처럼 떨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신 자신을 담대하게 드러내려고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용기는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한국교회 최초의 선교사인 주문모 신부님은 박해가 일어나자 자신만 없으면 신자들이 더 이상 체포되지 않을 것이라 여겨 중국으로 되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조선 국경인 압록강에 이르러 양떼는 목자를 위해 목숨을 바쳐 죽어가는데 목자는 생명을 구하기 위해 강을 건널 수 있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 후 그는 내가 주문모 신부요 하고 자수해 1801년 4월 19일 순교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충실한 믿음과 교우들에 대한 사랑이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용기를 북돋아 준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아무리 거대한 폭력 앞에 서 있다 하더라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믿음으로 양떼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으며 죽음의 골짜기를 당당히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앞에서 얼마나 우리 자신의 믿음과 사랑을 당당하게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악인까지도 사랑하지만 악과는 타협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주님께서는 등불과 횃불과 무기를 들고 찾아온 폭력의 세력 앞에서도 당신을 드러내기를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저 또한 제가 지닌 믿음을 당당히 드러내고 싶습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 불의 앞에서 아니요 하고 외칠 수 있는 용기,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십자성호를 그을 수 있는 용기를 제게 주소서.